장자 20 산목 6 공자문 자상호 왈이라. 오재축 언어하고 벌수 어송하며 삭적 어위하고 궁어 상주하며 위어 진체시간이라. 오범 차 수환하여 친교 익소하고 도우 익산하니 하여오. 자상호 왈이라. 자독 불문 가인지 망여아. 임회기 천금 지벽하고 부적자 이추하니 혹왈이라. 위기 포여면 적자지포 과의하고 위기루여면 적자지루 다으라. 기 천금 지벽하고 부적자 이추는 하야오. 임해왈하며 피일이 합하고 차이 천속야라. 부일이 합자는 박궁화 환해에 상기하나 이 천속자는 박궁화 환해에 상수야라. 부상수지여 상기는 역원으라. 차 군자지교 담약수하고 소인지교 감양예하니 군자담이 친하고 소인감이 절이라. 피무고의 합자는 즉 무고일이라. 공자왈하여 경문명이라 하고 서행 상양 이귀하여 절학 연서라. 제자 무어전이나 기에 약가진이라. 이일에 상호 우활이라. 순지장사에 진령 우활하여 역의 지제라. 형막 약연하고 정막 약솔이라. 연즉 분리하고 솔즉 불로하니 분리불로면 즉 불구문이 대형하고 불구문이 대형이면 고부 대물이라. 공자가 자상호에게 물었다. 나는 두 번이나 노나라에서 쫓겨났고 송나라에서는 나무가 잘렸으며 위나라에서는 자취가 끊겼고 송나라와 주나라에서는 공궁을 겪었으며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서는 포위되었습니다. 제가 이러한 여러 환난을 만나면서 가까웠던 교제는 더욱 멀어지고 제자와 친구들은 더욱 흩어졌으니 어째서인가요? 자상호가 대답하였다. 당신 어찌 가나라 사람이 도망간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했소?
임회라는 자가 천금의 벽옥을 버리고 갓난아이를 업고서 달아나자 어떤 사람이 물었다오. 그 돈 되는 것 때문이라면 갓난애의 돈 됨이 적고 그 번거로운 것 때문이라면 갓난애의 번거로움이 많습니다. 천금의 벽옥을 버리고 갓난애를 업고서 달아나는 것은 어째서인가요? 임회가 말하기를 저 벽옥은 이익으로 맺어져 있고 이 아이는 천륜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다오. 무릇 이익으로 맺어진 것은 곤궁과 재난, 근심이나 해로움에 쫓길 때 서로 버리지만 천륜으로 이어진 것은 곤궁과 재난, 근심이나 해로움에 쫓길 때 서로 거둡니다. 서로 거두는 것과 서로 버리는 것은 또한 차이가 많다오. 또 군자의 교제는 물과 같이 담담하고 소인의 교제는 감주와 같이 달콤하니 군자는 담백하기 때문에 친해지고 소인은 달콤하기 때문에 끊어지는 것이요. 저 까닭없이 맺어진 것은 까닭없이 떨어지는 법이요. 공자가 말하기를 가르침을 잘 들었습니다 하고는 천천히 걸어서 자득한 듯이 돌아가 학문을 그만두고 책을 버렸다. 제자들이 그 앞에서 절하지 않게 되었지만 그 사랑은 갈수록 더해갔다. 다른 날에 자상호가 또 말하였다. 순임금이 죽을 때 우에게 진정으로 깨우치기를 그대는 이것을 조심해라. 육체는 자연을 따르는 것만한 것이 없고 감정은 본성을 따르는 진솔한 것만한 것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자연을 따르면 서로 떨어지지 않고 본성을 따르면 수고롭지 않으니 떨어지지 않고 수고롭지 않으면 문식을 추구하여 외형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문식을 추구하여 외형에 의지하지 않으면 진실로 외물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장자의 대포한데 이보지하고 정열 계리하여 이과 위왕한데 위왕와리라. 하선생지 비야오 장자와리라 비냐오 비비야라. 사유도덕 불능행위 비야라. 읍해리천은 비냐오 비비야라. 차소의 비조시하라. 왕독 불견 부등원호와 기득 남제 예장냐면 남망 기지하고 이 왕장 기간하여 수에 봉봉 불능 면이하라. 급기득 자극 지구 지간냐면 위행 측시하여 진동 도륜하니 자근골 비유 가급하여 이 분류하라. 처세 불편하여 미조기령 기능야라. 금처 혼상 난상 지간이면 이용 무비나 해 가득야리요. 자 비간지 겸부심 징야 부인저.
장자가 거친 베옷을 입고 있는데 옷을 기웠고 띠를 맸으나 구멍난 신을 묶은 채로 위왕을 만나니 위왕이 말하였다. 어째서 선생은 고달프시오? 장자가 대답하였다. 가난한 것이지 고달픈 것이 아닙니다. 선비가 도덕을 갖추고서 실행할 수 없는 것이 고달픈 것입니다. 옷이 해지고 신발이 구멍난 것은 가난한 것이지 고달픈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이른바 때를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왕께서는 어찌 저 뛰어오르는 원숭이를 보지 못하셨습니까? 그것이 녹나무, 가래나무, 장수나무를 만나면 나뭇가지를 잡고 감으면서 그 사이에서 의기양양하여 예나 복몽이라도 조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산뽕나무, 가시나무, 탱자나무 사이를 만나게 되면 위태롭게 걷고 옆으로 보면서 흔들리고 떨면서 두려워하니 이것은 힘줄이나 뼈가 위급함이 더해져 부드럽지 않아진 것이 아닙니다. 처한 상황이 편리하지 못해 그 능력을 마음대로 펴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두운 임금과 어지러운 재상 사이에 있게 되면 고달프지 않으려 해도 어찌 가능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비관이 가슴이 갈라진 증거입니다. <clears throat> 공자 궁어 진체 지간하여 7일 불화시기연을 좌거 고목하고 우격 고지하여 이가 표시 지풍이라. 유기 구이 무기수하고 유기성이 무군각하여 목성여 인성이 이연유당어 인지심이라. 안회 당공 환목이 규지하니 중리공기 광기하여 이조대야언나 애기하여 이조해야 왈이라. 회여 무수 친손이나 무수 인익난이라. 무시 비졸냐니 인여천 일야니라. 부금지 가자 기수월이요 회왈이라. 간문무수 천손 이한호이다. 중리왈이라. 기갈 한서에 궁질불행은 천지지 행야요. 운물지 설야니 언여지 해서지 위하라. 위인 신자는 불감거지니 집신지도 유약시연을 이 황호 소위 대천호와. 하위 무수 인익난 인이 있고 중리왈이라. 시용 사달하고 장록병지 불행은 물지 소리로 소비기하니 오명기 제외자야니라. 군자 불이도하고 현인 불이절하니 오약 취지면 하제오.
고약하노니 조막지어 의하니 목지소불의천은 불급시하고 수락 기실이나 기지이주라. 기회이냐언을 이 습저 인간은 사직 존언이라. 하위 무시의 비졸 인이 있고 중리왈이라. 화기 만물이언을 이 부지 기선지자 하니 언지 기소종하며 언지 기소실이요. 정의대지 이이인이라. 하위 인여천 일야인이 있고 중리왈이라. 유인 천야이요 유천역 천야라. 인지불능 유천은 성야라. 성인 안연 채서의 종은이라. 공자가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서 공궁을 당해 이래 동안 불을 떼어 밥해먹지 못하는데도 왼손으로 마른 나무에 의지하여 오른손으로 마른 가지를 두드리면서 표시 지풍을 노래하였다. 그 도구는 있지만 가락이 없었고 그 소리는 있지만 오음이 없는 채 나무를 두드리는 소리와 사람의 노랫소리가 절절하게 사람의 마음에 와 닿았다. 아내가 단정하게 손을 맞잡고 눈을 돌려 이를 보자 공자는 그가 자기를 위대하게 생각하여 대단하게 여기는 데에 이르거나 자기를 안타까워하여 슬픔에 이를까를 염려하여 말하였다. 안회야, 하늘이 주는 공궁에 영향받지 않기는 쉽지만 사람이 주는 이익에 영향받지 않기는 어렵다. 시작이면서 끝이 아닌 것이 없으니 사람과 하늘은 하나이다. 지금 노래를 부르는 자가 과연 누구이겠는가? 아내가 말하였다. 감히 하늘이 주는 공궁에 영향받지 않기는 쉽다는 말씀에 대해 여쭙겠습니다. 공자가 대답하였다. 굶주림과 목마름, 추위와 더위에 공궁하고 막혀 풀리지 않는 것은 천지의 작용이자 만물을 운행하는 이치가 드러나는 것으로 자연의 조화와 함께 나아감을 말하는 것이다. 남의 신하된 사람은 감히 임금의 명을 피할 수 없으니 신하의 도리를 지키는 것도 오히려 이러한데 하물며 천도를 대하는 것이겠는가. 어찌 사람이 주는 이익에 영향받지 않기는 어렵다고 하십니까? 공자가 말하였다. 처음에 등용되어 사방으로 통하고 벼슬과 녹봉이 함께 이르러 공궁하지 않게 되는 것은 외물이 이롭게 해주는 것으로 자기의 본래의 것이 아니니 내 운명의 밖에 달려있는 것이다. 군자는 도둑질을 하지 않고 현인은 훔치지 않는데 내가 만약 이를 취한다면 어떻겠는가. 그러므로 말하기를 새 가운데 제비보다 지혜로운 것은 없으니 눈으로 보아 거처하기에 마땅하지 않은 곳은 다시 보지 않고 비록 입속의 먹이를 떨어뜨리더라도 이를 버리고 달아난다. 그것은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인데도 사람들 사는 곳으로 들어오는 것은 거기에 살 터전이 있기 때문이다. 어찌 시작이면서 끝이 아닌 것이 없다고 하십니까? 공자가 말하였다. 만물을 변화시키면서도 그것을 바꾸는 존재를 알지 못하니 어떻게 그것이 끝나는 바를 알며 어떻게 그것이 시작되는 바를 알겠느냐. 바르게 변화를 기다릴 뿐이다. 어찌 사람과 하늘은 하나라고 하십니까? 공자가 대답하였다. 사람이 있는 것도 자연적이고 하늘이 있는 것도 자연적이다. 사람이 자연을 간직할 수 없는 것은 인위적인 본성 때문이다. 성인은 편안히 변화를 체득한 채로 생을 마친다. 장주 유어 조릉 집원이라가 도 이리작 자남 박내자라. 익광 칠척이요 목대 운촌한데 감주 지상하고 이 집어 율림이라. 장주왈이라 차하 조제오. 익은 불서하고 목대 부도하니 건상각보하여 집탄이 류지라가 도일선이 방득 미음이 만기신한데 당랑 집에이 박지라. 견득이 만기형하고 이작종이 리지하여 견리 만기진이라. 장주 출연왈하여 희라. 물고 상루하니 이류 소야라. 연탄이 반주헌을 우인 축이 수지라. 장주 반입하여 3월 부정하니 인저종이 문지라. 부자 하위 경관 신부정호와 장주왈이라. 오수형이 망신하고 관어 탁수라가 이미여 청연이라. 차오 문저 부자왈하노니 입기 속하면 종기령이라. 금오 유어 조릉이라가 이망 오신하고 이작 감 오상하니 유어 율림이 망진하고 율림 우인 이오 위륙하니 오소이 부정야라. 장주가 조릉의 울타리 안을 거닐다가 이상한 까치 한 마리가 남쪽으로부터 날아오는 것을 보았다.
날개의 폭이 7자나 되고 눈의 크기는 둥근 것이 한치나 되었는데 장주 이마를 스치고 밤나무 숲에 앉았다. 장주는 말하였다. 이게 무슨 새인가? 날개가 큰데도 멀리 날지 못하고 눈이 큰데도 보지를 못하니 장주는 하의를 걷어 올리고 빨리 걸어 탕궁을 잡고 겨누다가 매미 한 마리가 마침 시원한 그늘을 얻어 자기 몸조차 잊고 있는데 사마귀가 가지를 잡고 숨어 그것을 잡으려는 것을 보았다. 사마귀는 이익을 보고 자기 몸을 잊고 있었으며 이상한 까치도 사마귀를 잡으려고 이익을 보고는 참된 본성을 잊은 것이다. 장주는 두려워져 말하기를 아, 만물이란 본디 상대로 인하여 누가 되니 두 가지가 서로를 불러들이는구나 하고서 탕궁을 버리고 돌아오는데 정원지기가 쫓아와서 꾸짖었다. 장주가 집에 돌아와서 석 달 동안 유쾌하지 못하니 인저가 뒤미쳐 물었다. 선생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요즘 심하게 불쾌해 하십니까? 장주가 말하였다. 나는 내 몸만을 지키느라 내 자신을 잊고 있었고 흐린 물을 보다가 맑은 물을 몰라보았다. 나는 또 선생님에게 들으니 세속에 들어가면 그 법을 따르라고 하셨는데 지금 나는 조릉에서 거닐다가 내 자신을 잊어버렸고 이상한 까치는 내 이마를 스쳤으니 밤나무 숲에 머물면서 참된 본성을 잊었고 밤나무 숲의 정원지기는 나를 모욕했으니 내가 유쾌하지 못한 까닭이다. 양자 지송하여 숙어 영녀러니 영녀인 유첩 이인이라. 기일인 미하고 기일인 악이언을 악자 귀하고 이 미자 천이라. 양자 문 기고하니 영녀 소자 대활이라. 기미자 자미하니 오부지 기미야 하고 기악자 자악하니 오부지 기악냐라. 양자왈이라. 제자 기지하라. 행현이 거 자연지심이면 안왕이 불의 제리요. 양자가 송나라에 가서 여관에서 자게 되었는데 여관 주인에게는 첩이 두 사람이 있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아름다웠고 그 중에 한 사람은 못생겼는데 못생긴 여자가 사랑받고 아름다운 여자는 천시받았다. 양자가 그 까닭을 물었더니 여관의 젊은이가 대답하였다. 아름다운 여자는 자신을 아름답다고 여기니 나는 그녀가 아름다운 것을 모르겠고 못생긴 여자는 자신을 못생겼다고 여기니 나는 그녀가 못생긴 것을 모르겠습니다. 양자가 말하였다. 제자들은 기억해라. 훌륭한 일을 하면서도 스스로 훌륭하다고 여기는 마음을 없애면 어디에 간들 사랑받지 못하겠는가.